안녕하세요. 어쩌다 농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일반 작물이 아닌 굼벵이, 굼벵이 재배 사육이죠. 사육. 굼벵이 사육농장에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. 자, 잠시 굼벵이 사육하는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지저분한데 무슨
잠시 한번 보세요. 뭐 흰 점박이 꽃무지라, 꽃무지라 그러는데 이렇게 보시면 요거를 이제 키우는 겁니다. 그리고 효능은 이렇게 잘 이렇게 써놔서 붙여놨습니다. 그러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굼벵이들이 사는 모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는데, 음, 뭐 굼벵이 다 어디 갔어?
막 꿈틀꿈틀거려요, 사장님.
안 보이죠? 일단은 요거 굼벵이 밥을 주는 건데 이렇게 밥을 위에다가 이렇게
아, 애들이 아는구나. 냄새 맡고 알아?
무게요.
살살 뿌려줍니다. 이 먹이는 뭐냐면 찹쌀하고 뭐 바나나를 갈아서 뭐 이렇게 섞어서 위에다 이렇게 뿌려준다고 합니다.
오, 신기하다. 꿈틀꿈틀거려.
그러면 불을 꺼주게 되면 이 굼벵이들이 나와서 이제 요 먹이를 다 먹게 돼요. 이렇게 지금 보시면 가만히 보시면 이제 굼벵이들이 꿈틀꿈틀 하는 게 보입니다. 한번 보세요.
와, 애들 봐, 와. 확실히 틀리다.
꿈틀꿈틀 하는 게 보이죠? 여기 아주 재밌습니다. 여기.
꿈틀꿈틀거려.
네, 이렇게 밥 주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고,
쪽에 조금 큰 것들이 있거든요.
이제 굼벵이들이 휴식, 휴식을 취하는데 좀 가서 좀 방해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헤치면은 이 흙 속에서 이렇게 굼벵이들이 막 나오는데 이게 금방 땅속으로 또 금방 순식간에 사라집니다.
얘는 좀
얘네들 작은 건데요.
이렇게 살살살살살 다
더 아, 맞다.
네.
없어지죠.
더 큰 거 있었는데.
금방
네.
오, 얘네.
금방 없어집니다.
네.
아주 재밌습니다. 이게.
얘네들도 작은 거랑 섞인 거지.
오, 신기하죠? 르르르르르르. 네,
좀 이게 더 크죠?
그게 더 커요?
이렇게 네, 다시 한번
여기가 더 크죠?
어, 진짜네. 훨씬 크네요.
네.
보시면 르르르르르르
귀여워요?
이게 순식간에 사라집니다.
<laughs> 다른 사람들 징그럽다고 난린데
응.
이 굼벵이들이 빛을 싫어한다고,
나보고 어떻게 만드냐고.
애들이 이 정도면
빛을 싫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밖으로 다 나오게 해주면 얘네들이 다시 땅속으로 다 몸을 피하는 그, 그런 모습입니다. 이렇게 살살살 다 땅속으로 들어갑니다.
다 없어지죠. 아주 기-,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좀 혐오스럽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, 저는 뭐 이렇게 만져보니까 뭐 생각보다 혐오스럽지 않고 아주 귀여워요.
엄청 많아. 굉장히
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귀엽습니다. 뭐 간질간질 하면서 뭐 괜찮습니다.
나오나?
얘네들이 뭐 해를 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만져도 크게 상관없습니다.
나가면 안 되는데?
요거는 이제 풍뎅인데요.
괜찮아요.
이렇게 지금 먹이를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. 요것들이 이렇게 먹이를 먹으면서 알을 까서 이제 한 이, 아, 요렇게 배설물을 완전히 제거해 준 다음에 이제 요거를 약으로 사용하게 되겠습니다.
이게 이제 똥 빼는 작업하는 거예요. 찹쌀에 갖다가 던져 놓으면은 애들이 이제 똥을.
아주 생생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